오래 참음으로 용납하라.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교회 안에서 문제는 성도들 간에 서로 오래 참지 못하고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그리스도인들은 오래 참아야 합니다. 성경은 잠깐 동안 참으라고 말씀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주님, 저에게 오래 참을 수 있는 인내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그 인내하는 마음을 지금 당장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래 참음과 인내는 믿음으로 성숙한 자의 품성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랑으로 서로를 용납한다는 것은 어떤 사람에 대한 묵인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매우 교만하고 거칠고 성질이 급한 사람이었지만 서신에서 거짓이 없이 형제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서로 사랑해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됩니다. 성도들은 서로 용납하고 겸손히 행하며 온유함과 오래 참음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함께 신앙의 교제를 나눕니다. 신체적으로도 키가 큰 사람, 작은 사람, 체격이 큰 사람, 마른 사람 등 다양합니다. 정신적으로는 신경질적인 사람, 조용한 사람, 계산적인 사람, 무계획적인 사람, 예술적인 사람, 음악적인 사람 등 다양한 기질과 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기쁨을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